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꼴통 사랑합니다. 화이팅! 자, 여기는 부산 북구에 있는 모라초등학교 앞인데, 제가 오늘은 여기 저 모라초등학교 앞에 있는 모라시장, 그 요 모라동에 시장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신모라시장이 있고, 어, 이거는 이제 옛날 모라시장, 그러니까 구모라시장이죠. 옛날 모라시장이니까 어, 신모라시장 말고 옛날 모라시장, 오늘 그 모라초등학교 앞에 있는 옛날 모라시장을 한 바퀴 뺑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탐방할 건데, 뭐 옛날 이 동네에서 살다가 또 이사 가신 분들 한번 추억 돋게 어, 잘 한번 보십시오. 옛날하고 어떻게 변했는지. 근데 오늘 뭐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가게들이 어, 지금 많이 문을 닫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쭉 가면 엄청 추워요. 어제부터 지금 부산에 엄청나게 춥습니다. 밀감도 있고, 밀감이 아이고 썩었다 썩었어. 아이고야, 오늘 토요일인데 원래 토요일날 이렇게 문을 닫나? 할매 채소, 할매가 어디 가셨나? 모라 전통시장 할매 채소 팔십오 호. 아, 모라 전통시장 이래 돼 있구나. 옛날 시장이 아니고 모라 전통 재래시장 이라면 되겠다, 제목은. 네, 고양이가 있습니다. 고양이, 고양이도 있고. 참 저 옛날 저 화장실 같은데 보니까 진짜 오래된 건물이네요. 아씨, 오늘 잘못 왔나? 아, 참 기분이 묘합니다. 지금 잘못 와서 오늘 가게 장, 오늘 날이 일 토요일이라서 장사를 안 하는 건지 원래 문을 안 여는 건지 애매합니다. 워낙 이 동네 잘 몰라가지고. 예, 농심과 마트 크게 있고요. 시장이 옛날에는 상당히 컸을 것 같은데, 참 여기 옛날에 그 사셨던 분들 보면 감회가 새롭겠습니다. 떡집이 없네. 예, 건강원이 있고. 원래 시장에는 떡집이 있어야 되는데. 할매손 김밥.
단술집. 야, 이런 집은 억수로 오래된 집 같은데. 참, 막 가슴이 먹먹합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점점 빈대떡, 할매족발, 포장마차, 시장 포장마차, 추어탕 포장해드립니다. 아우, 씨 없는 홍시요. 한, 한 그릇에 사천 원 합니다. 홍시가 아마 씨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와, 다 시장 크네요. 시장이 큽니다.
물이 얼어버렸은 게. 여기서 그런가 보다. 물이 얼었다니까 물이. 그래, 여기서 그런가. 여기서 말고 여기서 말고 저쪽 뒤에서 얼어.
자, 여기는 방앗간이, 아, 다, 예, 건강원이네. 건강원입니다. 보리밥집. 자, 대문 사진 하나 찍었고요. 아, 여기는 조금 그래도 시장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아, 모라 전통시장 고객 쉼터까지 있습니다. 지금 모라 전통시장에 고객 쉼터도 있네. 이거 나가면 어딜까 나오죠? 아, 반찬집. 하따, 야, 저 멸치 안 보였어. 멸치 볶아가지고. 아따, 튀김하고. 아줌이 손이 크네. 이거 어째 언제 다 팔란고. 아이고, 엄청 많이 났는데. 겨울이라서 그죠? 괜찮겠다 좀. 이거는 또 절이 있네요. 연흥사, 연흥사라는 절이 있는데, 원래 이런 데는 개인이 하던 조그만 절인데 아마 이렇게 키웠을 겁니다. 종단도 없잖아, 이거는. 딱 느낌이 그래요, 저는. 예, 보면 종단 없이 개인 절이거든요. 아마 종단이 있으면은 밖에 뭐 조계종이다, 천태종이다, 태고종이다 딱 종단을 걸어 놓는데, 이거는 개인, 개인이 하는 개인 집입니다. 스님 막 그런 결혼도 하고 그런 스님일 수도 있고요.
다 이런 옛날, 진짜 옛날 이런 시골 골목길 딱 보면은 딱 느낌 오잖아요. 시골에 옛날에 다 담벼락, 그죠? 진, 진흙인가 뭐 돌로 이렇게 담벼락 만들어 갖고 땅 구분 없이 그게 들쭉들쭉 들쭉날쭉 하잖아요. 지금 무슨 말 하신, 하려는 거 이해가십니까? 이게 딱 골목길이에요. 거기 그런 표시도 없이 그냥 막, 어, 저 돌로 이렇게 진흙 해갖고 막 쌓아 올려갖고 길이 그렇게 들쭉들쭉 들쭉날쭉 하지 않습니까? 옛날은 다 그랬어요. 시골, 옛날 시골에는. 아이고, 모라시장 참 마음 아프다. 자, 나가면 도로 나오네. 에버에서 막 이런 또, 어, 전월세하고 점포주택 또 오십시오. 예, 또 오십시오. 이래 적어놨네. 예, 아까 제가 출발했던 거기네요. 아, 이렇게 요즘은 전통시장을 오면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짠합니다. 짠하고. 그러고 지금 시간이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 오후 한 세 시? 그쯤 됐는데 뭐 사람도 길에 사람도 없습니다. 이 아무래도 요 북구 지역이 조금 인구가 없고 막 전부 노인들이고 굉장히 낙후된 그런 동네다 보니까 어, 좀 그런 경향도 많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것으로서 모라 전통 재래시장 탐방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춥습니다. 우리 이 영상을 어, 보셨던 시청자 여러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코로나가 또 재창궐을 했습니다. 많이 좀 위험하다 하니까 어쩌든가 마스크만큼은 목숨이다 생각하시고 마스크만큼은 꼭 단디 잘 챙겨 가지고 하도록 하시고 몸에 또 겨, 어, 추위에 감기 안 걸리도록 잘 몸 단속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야! 자, 바이바이. 안녕. 감사합니다.